스타트 go! 공격, 이동, 회피, 왼쪽, 오른쪽. 데미지가 너무 약해. 슬라임을 한 방에 못 잡네. 이건 레전드가 아니야. 그냥 쪼렙이지. 지팡이, 와우. 역시 장비가 최고야. 장비빨로 싸우는 거지. 칼은 reach가 너무 짧어. 역시 구슬이 최고지. 이게 바로 레전드지. 칼이야 칼. 푹삭푹삭. 우와, 싹 다 쓸어버려. 지팡이, 와우. Reach가 졸라 길어. 데미지가 점점 세진다. 공격으로. 와우, 92. 와우, 엄청 세다. 역시 업글빨이지. 업글시킨 보람이 있어. 이야, 세다. 레벨 6. 지팡이, 와우. 장거리 샷. 우와, 역시 구슬이 최고야. 일반 공격은 할 맛이 안 나. Reach가 너무 짧어. 아, 데미지가 리셋되었네. 아저씨 나왔다. 와, 아저씨가 보스다. 발사. 우와. 칼이야 칼. 더블 펀치. 와우. 야, 끝내준다. 이중 데미지. 거리가 reach가 늘었어. 우와, 화력이 박살나는데. 레벨 10. 와, reach가 엄청 길다. 역시 스킬빨이야. 능력은 스킬빨이야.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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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놓쳤어. 저 퍼런새 저게 문제야. 정신없어. 화력이 끝내준다. 싹 다 쓸리고 있지. 아, 클릭하는 건 너무 빡신데. 병이 뭐였지? 와우. 역시 공격이지. 우와, 250 데미지. 우와, 끝내준다. 장비빨로 싸워야지. 지팡이, 아, 내 지팡이. 폭삭폭삭. 레벨 15. 아저씨가 또 나왔다. 와, 이 아저씨야. 오, 위험해. 오, 왜 아이템이 없어? 클릭이 너무 헷갈려. 야, 갈아버려. 와, 와우. 체력이 없네. 맵이 이상해. 와, 칼이야 칼. 공격 끝내준다. 역시 업글빨이지. 우와, 화력이 박살난다. 이야, 상대가 안돼. 일방적인 학살이야. 싹 다 들어와라 와라 들어와라. 장비가 필요없다. 오, 지팡이 이중 데미지 밀어붙여. 오, 잘 잡히는데.
야, 클릭만 잘하면 돼. 이번엔 체력으로. 와우, 290. 팍팍 들어와라. 이야, 쓸어버려. 와하, 엄청난 데미지다. 와우. 아, 지팡이. 와, 잘 쏠린다. 와우. 맵이 정말 별로야. 글자가 안 보여. 아저씨가 또 나왔네. 맨날 아저씨야, 맨날 똑같아. 야, 그냥 패도 잡을 수 있어. 오, 와우, 쉽다. 트리플 펀치. 이야, 끝내준다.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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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거리 샷이야. 아이템이 필요 없네. 이야, 업글 좋다. 레벨 26. 우와, 엄청난 화력이다. 와, 싹 다 쓸어버려. 와, 캐릭이 안 보여. 와우, 적들이 안 보인다. 레벨 28. 와, 끝내주는데. 스코어 만땅인데. 자동 공격. 오, 와우. 자동으로 안 나가는데. 레벨 30. 양이 너무 적은데 팍팍 몰려와.
31. 스피드가 빨라졌어. 오, 지팡이. 와우. 와, 보스가 맨날 똑같아. 아저씨야, 그만 나와. 싹쓰리. 보너스로. 뭐야 이거? 맵이 이거 왜 그래? 오, 뭐야? 오, 글자 때문에 안 보여. 오, 헷갈려. 호박이 굴러온다. 맵에 글자가 왜 있어? 아이씨, 아이템 먹다가 내가 죽겠어. 적들이 구분이 안 돼. 아, 글자 문제 많네. 와, 헷갈려. 뭐가 뭔지 모르겠어. 와, 체력이 없어. 정신이 없어. 와, 새가 너무 빨라. 이대로 가면은 내가 죽겠지. 체력으로 약을 먹어야 돼. 와, 호박은 맷집이 좀 세네. 레벨이 몇이야? 글자 때문에 구분이 안 돼. 안 보여, 안 보인다고. 맨날 아저씨야, 이씨.